안녕하세요. 전국적으로 장마가 길었죠. 어제도 비가 많이 왔는데 물이 약간 탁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물속은 뭐 훤하게 이렇게 보이네요. 탐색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막 도착을 했어요. 예, 오늘도 어떤 수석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땅속에 잠자고 있던 수석들이 파여서 좋은 수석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어떤 수석이 나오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호피석이 한 점 들어있네요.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뚜기 같이 생겼네요. 오뚜기. <laughs> 작아도 귀엽네요. 작아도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도로에 올려볼까요? 아, 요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오뚜기 오뚜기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흑색과 백색이 잘 표현된 호피석입니다. 뒤로 한번 볼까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요렇게도 보이고요. 또 귀엽게 생겼네요. 귀엽게 요렇게 이렇게 보면 참 예쁘게 보이네요. 물살이 그렇게 뭐 센 편은 아니고요. 아직 물이 조금 흐리긴 하지만 뭐 그래도 탐색하는 데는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이런 모습을 봤고요. 아, 옆에 보니까 목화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 차돌에 다른 석질로 이렇게 이루어진 그런, 그런 모습입니다. 예, 꽃처럼 이렇게 들어있어요. 목화석처럼. 그리고 여기는 변화석 같은데요. 한번 꺼내볼까요? 아, 변화석은 변화석인데, 아, 요렇게 요렇게 모양을 하고 있네요. 바위, 바위 경으로 보면 되겠네요. 바위경. 여기가 밑자리가 될 것 같은데요. 예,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겹산으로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앞산, 뒷산, 그 넘은 산, 이렇게 겹산으로 봐도 뭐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이런 데는 뭐 네, 소나무 숲을 뭐 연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뒤에는 뭐 좀 밋밋하네요. 이렇게 옆으로 또 한번 볼까요? 네, 옆으로 보면 구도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봤을 때 이 모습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석질은 마르면 더 보기가 좋습니다. 예, 붉은색, 그리고 노란색, 뭐 짙은 뭐 노란색, 이 가을 산처럼 이렇게 보면 가을에 단풍이 든 것처럼 먼 산에 아, 표현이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곡처럼 요렇게 있고요. 여기 산에 가다 보면 계곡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표현도 되고, 아, 그렇네요. 그런데 저는 뭐 시설할 마음은 없고요. 보는 마음으로 그냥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도 멋진 문양석이 있네요. 돌이 크긴 하지만 혼자서 겨우겨우 비슷하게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아, 문양이 되게 아름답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 보니까 이렇게 변화석이 큰 변화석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 이거는 까만 돌인데 아무 문양이 없어요. 뭔가 나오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도 변화석이 참 좋아 보입니다. 여기 물고임도 있고요. 이렇게 언뜻 봐서는 초코석처럼 보이지만 변화 초코석하고는 좀 다른 모습이네요. 상경으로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끈들끈들 하기는 하는데 <laughs> 저는 뭐 도저히 아시죠?
이렇게 구, 구경만 해도 참 좋습니다. 저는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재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뒤쪽을 안 보여드렸네요. 뒤쪽. 아, 뒤쪽에도 이렇게 모습이 예뻐요. 여기도 보면 잔잔한 변화들이 잘 먹어 있습니다. 아, 이쪽 모양이 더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참 좋습니다. 딴 곳으로 이동합니다. 제가 갈대밭 사이에서 목화석을 또 한 점 봤습니다. 보십시오. 꽃이 잘 들어있죠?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깨끗하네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이렇게 수반에, 수반에 이렇게 올려도 될 것 같고요. 자, 잎석으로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네요. 요렇게요. 요렇게 잎석으로. 아, 여기 꽃이 참 멋지게 들어있네요. 황색, 백색. 어, 수마가 잘 되어 있습니다. 수마가 아주 잘 되어 있죠. 빛이 반짝반짝 반사가 됩니다. 그러면 높이가 어느 정도 될지 볼게요. 제가 이십삼입니다. 이렇게 한 뼘 이십이 정도 되겠네요. 이십이. 아, 이렇게 오늘도 목화석을 이렇게 한 점 보는군요. 아, 이렇게. 아, 요즘은 목화석 보기가 힘든데요. 맨날 뭐 작은 것 보였다가 큰 녀석 보였다가 요즘 그러네요. 자주 보긴 해요. 그런데 목화석 보기가 힘들어요, 힘들어. 아, 이 모습이 앞모습으로 보면 예, 좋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렇죠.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요. 오늘 모처럼 햇빛이 나와서 아, 습도도 있고 좀 따갑기는 따갑네요. 아, 이런 모습입니다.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수마 잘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십시오. 제가 예, 여기서 딱 재면 이십일, 이십이, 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자대 위에 올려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아시죠? 아, 이런 모습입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자꾸 이쪽 저쪽 자꾸 살펴보게 되네요. 아, 두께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오 센티미터 두께. 옆으로는 뭐 대충 보면 아시겠죠? 여기 십, 한 칠 정도 되겠네. 십칠. 십칠까지는 안 돼도 한 십오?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또 좋은 목화석을 보게 되는군요.